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수요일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올릴 때에 우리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영광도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실 때마다 저희들 그 말씀 제대로 잘 겸손하게 받아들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세상을 살아나갈 때에 하루하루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성도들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면 가르치신 대로 다 체험적으로 그것을 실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심히 부족한 여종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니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하나도 잘못 전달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온전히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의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소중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일 절과 이 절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 장 일 절에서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는 바로 블레셋과의 전쟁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블레셋 사람들한테 크게 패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사무엘상 사 장 삼 절과 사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아멘. 인간들이 다 이렇게 웃겨요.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었지만 전쟁에 대해서 그에게 묻는 사람이 없었어요. 사무엘이 젊고 어리다 해서 이제 막 쓰임받는 선지자인 것을 아무리 온 나라가 다 알고 있으면 뭐해요? 어리다고 무시하고 이제 시작한 선지자라고 무시하고 그래서 그 사람하고는 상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악한 홉니하고 비느하스가 회개도 하지 않은 채로 아무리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 옆을 지키고 있다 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사무엘상 사 장 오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아멘. 여호와의 언약궤만 전쟁하는 진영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 주실 것으로 그들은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땅이 울리도록 온 이스라엘이 신이 나가지고 큰 소리로 언약궤를 환영합니다. 그러면서 그냥 큰 소리로 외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놀라면서 두려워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 장 팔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팔 절 시작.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그러니 이스라엘의 신을, 우상을 섬기는 모든 나라에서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께서 이 애굽인을 치신 신들이다, 이렇게 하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 두려워 떨면서 서로 자기들끼리 격려합니다. 야, 우리 서로 대장부가 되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종이 되지 않으려면 지금 정신 차리고 열심히 힘껏 싸우자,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오히려 힘을 모읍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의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예, 이스라엘 군사 삼만 명이 죽고 이스라엘은 아주 크게 패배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법궤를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거기에서 죽임을 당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셨을 때는 이렇게 혹독한 참 슬픈 비참한 일들이 있습니다. 이 광경을 시편 기자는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육십일 절과 육십사 절입니다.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참 슬프죠? 이 엘리 가정에 대한 심판에 대한 경고가 실현된 것입니다. 자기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덮어쓴 이 베냐민 사람이 블레셋에게 패배한 소식을 지금 실로로 뛰어와가지고 전달을 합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삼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가 이를 때는 엘리가 길 옆 자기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림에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아멘. 예, 참 기가 막히죠? 이때에 엘리는 하나님의 궤를 전쟁터에 내어 보내놓고 하나님의 법궤로 인해서 마음이 떨릴 즈음이다. 이렇게 성경이 묘사를 했어요. 지성소에 있어야 할 하나님의 법궤를 전쟁터로 옮기는 것은 이건 잘못이거든요. 근데 엘리 제사장은 그걸 막지 못했어요. 아마 그것을 후회하면서 마음에 떨고 두려워한 것 같습니다. 이 베냐민 사람이 패전 소식을 알리면서 성읍으로 들어오니까 온 성읍이 울면서 부르짖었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때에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아멘. 예, 눈이 어둡고 나이는 구십팔 세가 된 이 노인이 방에 있지 못하고 너무 두렵고 궁금해서 길가에 나와서 길 옆 의자에 앉은 채로 전쟁에 대한 소식을 듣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칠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이런 비극의 소식이 드디어 엘리에게 전해졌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팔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아멘. 자식들이 죽었다는 소식도 엘리는 감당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다는 이 말을 할 때 충격이 너무 컸습니다. 늙은 엘리 제사장은 이 법궤를 빼앗겼다는 그 소식을 들을 때에 너무 낙담하고 질식해가지고 그냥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심장은 멈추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제사장 엘리가 구십팔 세의 나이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였다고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자식들의 악행에 대해서 듣고도 제대로 징계하지 못한 엘리 대제사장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사로 사십 년을 지낸 그 영광의 관이 의자에서 뒤로 넘어질 때에 그의 머리에서 떨어져 버렸어요. 라이트풋 박사는 이 장면을 엘리의 죽음이 대속함을 받지 못하고 목이 꺾인 나귀 새끼의 죽음과 같다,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대속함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음부로 갔는지 낙원으로 갔는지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수 없어요. 엘리 제사장은 자식들 교육은 실패를 했지만 사무엘을 지도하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사무엘을 참 잘 지도했어요. 악한 자식들이 죽은 소식보다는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다는 그 소식에 더 괴로워했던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목사는 자식들 문제보다 교회의 문제가 훨씬 더 크고 우선이 될 때가 너무 많아요. 애들이 어렸을 때 수많은 날들을 교회 일로 바빠서 저는 애들을 남편한테 맡겨놓고 날마다 밤늦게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밤마다 각 구역 예배들이 있었고 심방이 늘 있었어요. 때때로 아픈 기억들도 많이 있습니다. 늦게 오면은 애들이 혹시 내가 뭐 먹을 거라도 갖고 오나 싶어서 엄마 어디 갔다 왔어? 어, 구역 예배 갔다 왔다. 근데 거기서 밥 안 먹었어? 어, 난 먹고 왔다. 그러면 우리들 거는 왜 안 갖고 왔어? 그럴 때마다 저는 어디 가서 뭘 얻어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버지한테 혼났기 때문에 자랄 때에 남의 집에서 뭘 얻어오면은 굉장히 그게 잘못된 것으로 알고 한 번도 자식들을 생각해가지고 구역 예배에서 밥을 한 번도 얻어다 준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 번 그놈이 그렇게 얘기할 때 제가 아, 이제부터는 애들 먹을 것도 조금 좀 갖다 줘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교회 일에 맨날 바빴지 애들은 날마다 하나님이 다 키워주실 거야, 하나님이 해주실 거야 이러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그 다섯 살쯤 됐을 때 우리 집에서 하루는 구역 예배를 드렸습니다. 애들은 다 큰 딸 방에다가, 우리 주일학교 애들이랑 다 큰 딸 방에다가 몰아놓고 제가 애들 음식을 갖다 주려고 애들 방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니까 다섯 살짜리가 문 뒤에서 저를 쳐다보면서 음식을 주고 내가 나오는데 이러면서 문 뒤에 이렇게 있는데 나를 여전히 문 뒤에 서서 보고 있는데 내가 문을 조심스럽게 이렇게 조금 닫았어요. 그런데 제가 막 돌아서서 나오는데 어느 집사님이 음식을 또 가지고 그 방문을 쾅 발로 차서 열더라고. 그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 큰딸이 아직은 문 뒤에서 채 피하지 못했을 테니까, 미처 피하지 못했을 텐데, 근데 제가 잠깐 서서 들었어요. 그럼 우리 다섯 살짜리가 우는 소리가 들릴 텐데. 그래서 가만히 서 있었는데 애가 우는 소리가 안 들려. 굉장히 그게 팍 부딪히면은 아팠을 텐데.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그 문을 이렇게 방문 뒤를 보니까 우리 큰딸이 그 문 뒤에 서서 너무 아파가지고 이쪽 발로 이쪽 발을 막 이렇게 막 밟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 왜 그러냐 하고 발을 보니까 발톱이 훌렁 뒤집어졌습니다. 그럴 때 그 엄지발톱이 홀딱 뒤집어진 걸 보면서 이놈아 아프면 울지, 그래야지 엄마가 알지, 왜 안 울었어 했더니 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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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 때 울든지 소리 내면 우리 애들은 저한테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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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는데 울면은 안 된다고 엄마가 그랬잖아. 그러니까 발톱이 뒤집어졌는데도 그 발을 밟으면서 이러고 이 발을 악물고 있는 거예요. 참 그랬을 때 저는 그 자식을 끌어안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거 하나님 다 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자식 여지껏도 키워주셨는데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키워주세요. 그런데 참 그렇게 아파도 참았던 그 자식의 남편이 백악관에서 대통령을 모시는 변호사가 돼서 대통령을 두 분을 모셨어요. 아이들을 많이 나는 돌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선 그 시간에 늘 교회를 살폈어요. 어쩌면 엘리 제사장도 온 백성들을 돌보느라고 자식 새끼도 못 챙겼는지 몰라요. 엘리 선지자를 지옥 같다고 하는 목사들 잘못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무엘을 그 대신에 충실하게 지도한 이 엘리 선지자, 이 사람을 저는 칭찬하고 싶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구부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아멘.
엘리 선지자의 이 며느리가 비느하스의 아이를 해산할 때가 가까웠는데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에 갑자기 해산을 했어요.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요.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를 낳고 보니까 아들을 낳았어요. 그렇지만 이 불행한 소식에 눌려서 시아버지가 죽었듯이 이 며느리도 죽었습니다. 여인들이 아들을 낳았다고 아무리 옆에서 격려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 사무엘상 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참 슬프지요. 비느하스의 아내는 악한 남편을 가졌지만 은혜롭고 현숙한 여인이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라고 낙심을 했어요. 아기 이름을 영광이 떠났다 이런 뜻으로 이가봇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경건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이 자기들의 부요함과 어떠한 잘, 잘 자란 이익보다도 더 의미 있는 영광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는 것을 가장 크게 두려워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이용하지 말아야 돼. 그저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지 말고 항상 하나님께 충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를 무시하지 말고 이러면서 자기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하나님 참으로 심히 두렵고 떨립니다. 온 성도님들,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는 자가 하나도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것을 다 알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우리 하나님을 섬기되 겸손하게 섬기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되 진심으로 경외하는, 그리고 예배를 멸시하는 자가 하나도 없도록 우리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